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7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19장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또 앗수르의 진멸 이렇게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것 17절까지, 또 산헤립의 협박과 편지, 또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이 19절까지, 결국 전멸을 당하는 것이 37절까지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는가, 어떠한 방법으로 18만 5천 명이 죽어나가고 산헤립이 벗겨졌는가 하는 역사적 기록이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실질적인 사건이라고 했어요. 그냥 이것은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고학적 발견에 의해서도 원통형 저기에서 다 기록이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적인 이야기입니다. 1차 침공 때는 히스기야가 연약한 모습이 보였었지만 2차 침공에서 들어올 때는 완전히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문제들을 믿음으로 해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문제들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죠. 믿지 않는 사람의 반응을 보이면 안 돼요. 어제 어느 분이랑 이제 통화할 일이 있어가지고 대화를 했는데, 목사님 다른 건 걱정이 안 되는데요, 믿음의 끈이 떨어질까 봐 걱정해요. 그래요. 그런 말씀들이 저를 되게 마음을 기쁘게 한단 말이에요.
몸이 안 좋아서 교회를 못 나오고 계시는데, 통화하는 중에 그래요. 믿음의 끈이 떨어질까 봐 걱정이에요. 영적인 근심이에요. 그게 영적인 근심이라고. 고린도후서 7장에 써 있습니다. 영적인 근심은 회개를 이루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아합처럼 그냥 육신적인 근심을 해서 사망의 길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누구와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1장에 보니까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쭉 하면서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았다. 마태복음 1장 8절 9절 10절 그리고 16절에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인물적으로도 완전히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지금 성경의 기자는 이쪽에 카메라를 지금 맞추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 오시는 그 일 역사적 과정 속에서 있었던 사건이고 이것이 구속사의 과정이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구원 역사의 계보를 명맥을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지켰다 이거예요.
아멘.
누구를 바라봄을 통해서요? 예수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이게 예수라고 하는 단어 안 나타나죠? 근데 그 이야기 전체 내용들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에게 모든 것이 맞춰져 있단 말이에요. 어떤 명맥을 히스기야 왕이 이어나갈까요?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아멘.
귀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실로는 누구예요? 평화를 주는 자 예수님이에요. 이건 역시 이 단어 역시 메시아 칭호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할 때 그 자손은 궁극적으로 누구를 가리킨다 했어요? 예수님 가리킨다고 말씀드렸죠? 네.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러니까 실로가 되시는 예수님 오시는 과정 속에서 히스기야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더라 그래요. 이거예요. 히스기야가 쓰임받더라 이겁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이 말씀이 다 예수님 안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안 보이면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나타난 것도 이사야도 결국은 누구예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하스 왕 때 임마누엘 성탄하시는 예수님을 증거했잖아요. 아하스 왕 앞에 히스기야의 아버지예요. 이게. 세상에 그런 못된 왕이 없어요. 그런 못된 왕도 없어요. 히스기야가 좀 있으니까 병들어서 죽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 막 기도합니다. 낯을 벽으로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15년의 시간을 연장받습니다. 왜 연장하셨을까요? 므낫세가 그때 없었어요.
그래도 므낫세가 어디에 족보에 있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있는 구속사의 그 계보에 있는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예수님을 먼저 보시고 성경을 봐야 돼요. 그렇게 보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성경 그렇게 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를 의지하는 것은 잘한 거죠. 이사야를 의지했죠. 먼저는 뭐였어요? 그냥 성전에 있는 모든 은금 폐물 갖다가 그냥 앗수르 왕에게 바쳤다가 지금 문제가 일어난 거 아니에요. 더 큰 문제가 된 거 아니에요. 인간적인 것으로 해결하려면요, 문제는 복잡하게 꼬여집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주님 앞에 나와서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해결받아야 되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를 항상 주님 앞에 내놓아야 돼요. 기도하면서. 그래서 히스기야는 여호사밧이 어떻게 일을 해결했는지를 자기가 알아요. 그 선조 여호사밧이 어떻게 일들을 해결했는가. 여호사밧이 어떤 말을 했냐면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다시요. 역대하 20장 20절. 지금 히스기야 왕 그 앞전에 있었던, 한참 앞에 있었던 선대 왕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일을 어떻게 처리했는가. 막 연합군들이 쳐들어와요. 그러니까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아무런 답도 없고 할 방법도 없어요. 제가 이 앗수르 왕이 지금 쳐들어왔을 때는 앗수르가 그 당시에 최고 강성한 나라였다고 했죠. 최고 강대한 나라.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자기들 말로 실질적으로 얘기해요. 아니 누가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누가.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34절 보세요. 18장 34절 위에 쪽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져냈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나님께서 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못 건진다는 얘기예요. 랍사게의 말은 못 건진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교만하다고요. 그렇게 교만할 수 있어요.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죠. 체력은 국력이다. 국력은 그 시대의 신의 능력이다. 바로 왕이 오만하고 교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 최고 국가이기 때문에 바로 왕의 신은 어떤 신이었어요? 태양신이에요. 라. 태양신이었어요. 이 지금 앗수르의 신은 뭐예요? 니스루. 제가 주일날 얘기했죠. 똥광, 똥광. 우리 고수서 7에서 똥광 했죠. 그 머리가 독수리고 몸은 사람 몸이에요. 이게 니스룩입니다. 그 신을 섬기면서 그러니까 자기 나라가 사마리아를 점령했으니까 아니 그 북왕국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무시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이사야는요 다 압니다. 그것을. 그리고 그들의 운명까지도, 마지막 운명까지도 알고, 앗수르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사야서 11장 맨 끝에 다시 올라올 것까지 다 알아요. 그렇게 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할 것까지도 알면서 154년 전에 고레스가 태어나 있지도 않아요. 역사 가운데 있지도 않아요. 그런데 고레스 왕의 출현에 의해서 유다 백성들이 다시 70년 만에 돌아올 것까지도 알아요. 노역의 때, 이사야서 40장 주일날 설교했습니다. 노역의 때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이런 표현을 통해서 노역의 때가 끝났다는 것을 지금 이사야는 다 알아요. 그러니까 역사의 전체 눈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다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계시의 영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을 의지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는 대단한 사람이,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선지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사야에게 보내죠. 여호사밧이 그랬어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승리하리라. 형통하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서 그 사람들 다 물리치고 가서 브라가 골짜기에서 3일 동안 전리품을 얻었다 했죠. 여호사밧이. 여호사밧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 아하스 이 사람들 계속 살려나가는 것은 메시아 계보, 하나님의 구속사의 명맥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히스기야 편에서 하나님께서 싸우신다니까요. 명맥을 계속해서 이어가신다고요. 브라가 골짜기, 그 브라가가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 아세요? 창세기 12장 2절 3절에 써 있습니다. 브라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 복이 말이죠, 정확하게 브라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 안에서 다 네트워크 되어 있다 했죠? 다 링크되어 있어요. 그것을 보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을 뿐입니다. 제가 그것을 보려고 얼마나 몸부림쳤겠어요. 그러니까 브라가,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지금 랍사게와 산헤립이 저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전혀 관계없는 것 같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받을 것이다. 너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자는 축복을 받고 예수를 대적하는 자는 저주받을 것이다. 영원히 정죄받아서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이거예요 지금.
그 복을 에베소서 1장 3절에서는 신령한 복이다 그래요. 신령한 복. 그 복은 어떤 뜻이냐 그러면요, 제가 종길이 풀어놓은 걸 제가 읽어드릴게요. 구속, 의롭게 되어짐, 그리고 죄 용서, 성결하게 되어지고 양자 되어지고 영생, 천국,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복을 관리하고 유지하려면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또 이해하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했죠.
아멘.
예수님 안에서 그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들어왔을 때, 문제가 이렇게 크게 왔을 때 히스기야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1절 보세요. 오늘 본문 다 나가지도 못하겠네요. 히스기야가 왕이 듣고 그 옷을 찢었다. 굵은 베를 둘렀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다. 옷을 찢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회개입니다. 어떤 것을 회개했을까요? 아니, 좀 전에 인간적인 방법으로 말이죠. 앗수르 왕에게, 예? 금은 보화를 갖다 바치고, 예? 18장 그 앞쪽에 봐보세요. 18장 그 앞쪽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몇 절입니까? 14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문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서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가끔 말씀드리죠. 성자 들어간 건 건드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성전, 성호, 성일, 성물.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똑같아요. 지금도 똑같다고요. 성자 건드리면 안 돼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어떻게 하면서요? 옷을 찢어버립니다. 우리들에게도 그러한 회개의 작업이 필요한 줄로 깨달으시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냥 말이라고 해서 막 말하면 안 돼요. 예. 꿈속에서 본 것이 다 그게 진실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기도 중에 보는 것이 다 그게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막말하면 안 돼요. 랍사게처럼 막말했다가요, 그냥 무너집니다. 그냥 깨져버려요. 행동도 잘 통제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이것이 합당한 행동인가 합당하지 않은 행동인가.
그래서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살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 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그래서 기도하면 합력해서 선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시편 94장 9절에 보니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리야. 아니, 우리가 로봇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로봇에 눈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엔비디아라고 하는 그 컴퓨터 그 그래픽이 있어요. 그것은요, 세상에 우리가 보는 눈보다 더 밝아요. 그 좀 인공지능 해가지고 자율주행 차 있죠? 그게 다 눈이 있으니까 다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가 눈이 있으니까 로봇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손도 만들고. 하나님께서 보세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셔요. 다 들으신다고요. 랍사게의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여기 믿음이 좀 작아 그래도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꾸짖으실 듯하니 그 말 때문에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안전을 보장하시고 승리를 보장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승리를 보장하시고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늘 승리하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그대로 되잖아요. 한 영을 그의 속에 두고 소문을 듣고, 어떤 소문이요? 9절 보세요. 9절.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이 소문 듣고 가잖아요. 지금 뒤돌아가자. 백도 한단 말이에요. 윷놀이 할 때 백도 하면 얼마나 재밌어. 네? 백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미가야 선지자와 시드기야 선지자가 싸웁니다. 하늘의 성전에서 그 회의하는 걸 봅니다. 한 영이 나가서 얘기합니다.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게 하겠나니.
아합이 하나님을 얼마나 못 오겠어요? 이세벨이 하나님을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못 오겠어요? 나봇을 죽이면서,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거짓말하는 영에 속아서 그대로 전쟁터에 나가서 우연히 쐈는데 그게 우연히 쏜 장군이 유대의 전승에서 누구라고 했어요? 나아만 장군이라고 했죠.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요. 지금도 십계명 살아있습니다. 십계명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가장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 달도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살면서 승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